일단 녹화 시작할게요.
Round one. Fight.
원투 화랑이실까? 아니면은 어, 간을 격렬하게 보시는 스타일인데? 패턴은 아직 뿌리면 안 돼요. 살, 동태를 살펴봐. 자, 한번 낚아 올리고. 아, 안 낚인다. 안 낚여, 안 낚여. 뭔가 자꾸 내밀고 있어. <gasps> 아, 시간 다 썼는데. 치명적이다, 이거.
K O.
아, 큰일 날 뻔했어요.
Round two.
시간 다 써서 게임했네.
K O.
운이 좋았네.
Round three.
난 어쨌거나 이득기를 깔아서 재미를 보려고 하는 타입이기 때문에. 아이씨, 노리고 있어야 되겠다. 슈돌. 슈돌 많이 쓰신다 이분. 나이스 확정. 아, 이분 나랑 약간 공명을 하는데? 말리면 큰일 난다. 아이고, 말렸다 이거. 에이,
K O. Round four.
마무리를 못 지어.
Fight.
모르시네. 미겔 모르시는 분이다 이거. 세븐 와서 시작하신 분인가봐.
K O.
저거 rimshot 조인트를 잘 다른 분들이 많이 쓰진 않아요. 그래서 모를 수도 있긴 있어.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근데 모르겠네. 하이킥. 하이킥 많이 좋아졌어. 근데 가드 됐을 때 이제 마이너스 구인 게 조금 커서 그렇긴 한데.
Round one.
Fight.
뭐 그래도 이 정도 리치에서 이 정도 사기칠 수 있는 거면은 뭐 상당히 thank you합니다. 횡 볼을 돌다 맞으셨어요 이거. Wow. Wow. 찍기 도끼 온다. 아, 이게 오네. 왼어프 마무리. 확정이에요.
Round two. Fight.
카운터 확정. 슈도 쓰고 싶으실 텐데. 아, 아유, 근데 이분 진짜 미겔 모르신다. 반응 못하시네. 터친 거에 대한 반응을 좀 안 하신다. 그리고 <clears throat> 원래 저거 나오면은 왼플라 좀 많이 쓰는 경향이 있거든요, 화랑들이.
Fight.
근데 이분은 안 쓰셨어. 그리고 low high를 두 번 이상 안 깐다. 지금까지 플레이 스타일로는 두 번 이상 안 까셨어. 한 번 더. Nice. 어?
K O.
Backdash. <laughs>
Justo hoy que tenía que confesarme.
진짜 제가 봐도 방금 진짜 backdash 어마어마했네요. 실속은 없었는데 그 압박 벗어나겠다고 backdash 한 거는 되게 용감했던 것 같아요. 갈 수도 있고 못 갈 수도 있어. 이 게임은 알 수 없는 게임이다.
Round one. Fight.
이게 무슨 게임이야 이게. 정말 이게 라이진이 하는 플레이 맞습니까 이거? 근데 이게 이분 약점이기도 해요 지금. 대처를 못하잖아 어쨌거나. 대처 못하면 써야지. 짜빠.
아이고.
K O.
패턴 좀 쓰죠.
Round two.
미겔 잘 모르시는 것 같으니까. 아, 간장병카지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거 봐. 못 앉으시잖아. 못 앉으면 답이 없거든요. 답이 없다기보다, 그러니까 더 좋은 답을 포기를 하시는 상황이 되는 거죠.
Perfect. Round three. Fight.
명확한 중단 상단 기술인 경우는 앉을 수 있으면 앉는 게 좋다. 그러니까 후속타 상단 기술이죠. 아유, 말렸다.
Perfect. Round four.
잡기 조금만 섞어볼까?
Fight.
오, 잡기는 잘 붙어. 저는 일단 귀신권으로 계속 해먹을 거예요. 이분이 대처할 때까지.
K O.
이건 스프링킥 잡아내는 건데 요번 패치되고 나서 확정타 없어졌어.
Fight.
그래서 좀 슬픕니다. 확정? 한 번 더. 안 들어왔고. 아, 로하이로 때렸네. 어!
K O.
약사 같다. 수고하셨습니다.
You win.
Justo hoy que tenía que confesar.